해야 돼요?
네.
나도 나왔다.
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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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면서 편하게 얘기하세요.
괜찮으세요?
상관없.
안녕하세요.
음.
영진학원 원장 김영민입니다.
짠짠짠.
얼떨결에 삼 분을 써야 되네요, 제가.
음.
음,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아이는 음, 저한테 아버님이 취미로 붕어즙을 저한테 준 집이 있어요.
붕어집.
우와.
네, 붕어, 붕어즙.
북어즙.
아.
그러니까 그 집에 가면은 화장실 좌변기 옆에 아버님이 취미로 붕어랑 잉어를 잡은 게 한 세 마리랑 네 마리 정도가 살아있는 게 언제나 있어요.
어.
그래서 뭐 소변을 보다 보면 갑자기 깜짝 놀라는 게 막 꿈틀꿈틀 대는 게 막 큰 게 있어서, 그래서 이게 사신 거냐 여쭤봤더니 아버님이 취미로 주말마다 가서 잡으신다는데, 가, 뭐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이게 아니라 어머님이 몸에 좋다고 그러면서 붕어즙을 한번 진짜 달인 거를 한 컵을 이만큼 주셨는데 냄새조차 맡기가 너무 저는 힘든 거예요.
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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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 계속.
어.
그러니까 비린내 자체가 상, 그냥 이렇게 붕어나 잉어를 생으로 먹는 것보다 더 심할 정도로. 근데 한번 참고 먹어보자 그래서 이제 수업 시간에 이제 그거를, 왜냐면 주신 거니까 그래서 억지로 탁 먹었는데 입가에 기름이 엄청 묻더라고요.
음. 음. 그렇지.
네, 생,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.
맞아.
생각만 해도 어,
네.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그거를 그때 이후로 한 번 먹고 그 다음부터는 붕어나 잉어즙을 더 이상은 먹진 않았어요. 그 기억이 너무 각인이 너무 다 돼서. 근데
음.
처음에 만약에 그걸 제가 붕어즙이나 잉어즙 같은 거를 그 친구랑 상의를 해서 만약에 오늘 이게 먹겠다라고 생각이 됐으면은 뭐 준비라도 하든지 뭐 요런 과정이 있어서, 그리고 비린내를 좀 싫어하니까 좀 꺼려해 달, 좀 준비해 주지 않으셔도 된다 그랬는데, 상대방 입장은 저를 위해서 그 귀, 아버님이 그 귀하다는 그거를 해서 저를 주셨는데, 그거를 만약에 준비가 만약에 잘 됐다 그래도 안 먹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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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예기치 않게 갑자기 그렇게 저한테 저를 위해서 주신 건데 저도 뜻하지 않게 먹긴 먹었지만 뭐 몸에는 굉장히 좋다고 하니까 뭐 그래서 그 친구 같은 경우는 뭐 언제나 가정 형편이 그렇게 좋진 않았는데 다른 집은 붕어나 잉어를 사서 뭐 생강이나 이런 거 잘 해가지고 냄새도 싹 빼고선 먹기 편하게 했을 테 해서 많이 먹었겠죠.
음. 음. 먹어보고.
근데 그거는 진짜 말 그대로 붕어랑 그것만 삶아서 저한테 주어서 근데 그만큼 뭔가 좀 양념이 들어갔다든지 뭔가 그것보다는 그 있는 그대로 저한테 주셨다는 게, 음, 그 친구 집을 떠나올 때도, 그러니까 그 친구는 어머님도 그러셨지만 뭔가 더 해주고 싶어도 가정 형편 때문에 더 해줄 수는 없었는데 오히려 저를 더 괴롭히고 새벽에 전화를 해서 뭐 이건 뭐 이건 뭐냐 이건 뭐냐라고 물어봐도 하나도 귀찮지 않았거든요.
음. 음,
근데 오히려 평 한가할 때 전화하는 친구들은 저한테 뭐 양념을 쳐서 뭐 저 저한테 똑같은 질문을 했어도, 그러니까 저도 아이들한테 다가갈 때 어떤 때 보면은 뭐 돈벌이를 위한 나, 나 자신이 되지 않기 위해서 아이들 만약에 내 조카다, 내 아들이다, 내 딸이다라고 생각하면 뭐 때릴 순 없지만 혼낼 때도 자신 있게 혼낼 수 있고 칭찬할 때도 정말 더 진심을 담아서 칭찬할 수 있더라고요.
음,
근데 조금이라도 사심이 들어가면 제가 오히려 그러니까 찔리니까 혼내도 더 찜찜하고 이게 내가 진심 어린 꾸지람이나 그게 아니라 뭔가 내 목표 단순히 뭐 금전적인 거나 예, 그런 그런 것 때문에 그래서 되도록이면 그런 걸 덜어내서 좀 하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마음은 편하고 오히려 시간도 더 짧고 똑같이 뭐 두 시간 수업, 네 시간 수업을 하더라도 더 못 줘서 아쉬운 적이 더 많아야 되는 것처럼 그러니까 요즘은 더 아쉬운 쪽이 많고 그전에는 시간이 너무 안 간다.
음. 수단적.
내가 뭔가를 더 쳐, 양념을 쳐서 요리를 더 화려하게 보여야 된다. 맛깔스럽게 보여야 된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은 오히려 그러니까 아이들이 놀 땐 놀고 공부할 땐 공부하더라도 오히려 정해진 목표에 다가가는데 훨씬 더 수월한 것 같아요.
네. 끝.